같은 나라를 사랑해도 선택은 다를 수 있다. 영류왕은 시간을 벌려 했고 연개소문은 시간을 믿지 않았다. 연개소문은 무인의 가문에서 태어났다. 말보다 칼이 먼저였고 외교보다 전장에 익숙했다. 그는 당나라를 본다. 수나라와 다르다는 것을 누구보다 빨리 깨닫는다. 당은 기다리고 있었다. 고구려가 스스로 무너지기를. 영류왕은 사신을 보낸다. 연개소문은 군을 정비한다. 이 차이는 곧 정치적 균열이 된다. 고구려의 귀족들은 나뉜다. 평화를 원하는 자들과 전쟁을 준비하는 자들. 연개소문은 후자의 중심에 선다. 그 밤, 궁궐은 조용했다. 그러나 조용함은 이미 끝을 의미했다. 연개소문은 선택한다. 왕을 넘어서기로. 칼은 왕을 향했다. 이 순간 고구려의 정치 질서는 무너진다. 그러나 연개소문은 물러서지 않는다. 연개소문은 왕이 되지 않는다. 대신 모든 것을 통제하는 대막리지가 된다. 왕은 남았지만 권력은 사라졌다. 외교는 끊기고 국경은 닫힌다. 성이 보수되고 군대는 재편된다. 전쟁은 이제 피할 수 없다. 연개소문은 시간을 다시 만든다. 전쟁을 늦추기 위해 전쟁을 준비한다. 그는 침략을 막은 인물이다. 그는 왕을 죽였다. 그러나 나라를 지켰다. 이 모순은 지금까지도 평가를 나눈다. 만약 그가 없었다면 고구려는 더 빨리 무너졌을까? 연개소문은 고구려의 마지막 칼이었다.